안녕하세요. 남서방TV 남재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요즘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이제 여름철에. 뱃살 안 찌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해 드릴게요 어, 여름철이 생각보다 진짜 뱃살이 찌기 쉬운 계절입니다 첫 번째는요 너무 덥고 하니까 운동을 안 하게 돼요 저 같은 경우도 더운데 뭐 조금만 운동하면은 뭐 땀나죠 또 목욕해야죠 밖에 나갈 수도 없죠 그래서 생각보다 활동량이 많이 줄어드는 계절이 오히려 여름이다 그런데요 이렇게 활동량을 줄어드는 데에 비해서 우리가 여름에는 조금만 움직이고 해도 땀도 많이 나고 해서 쉽게 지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는 보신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영양가 높은 음식을 참 많이 먹어요. 장어, 삼계탕, 뭐 해가지고 영양가 높은 음식을 많이 먹는데 실제로 이거는 피곤하고 탈수가 되고 근데 살이 빠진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피곤하고 좀 한다고 해서 살 빠진 걸로 잘못 알고 막 고열량의 보양식을 많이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살이 더 많이 찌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사실 우리 여름철은요, 가장 먹을 게 없는 계절이에요. 특히 해산물 같은 경우 우리 저 후포리에 대게 유명하잖아요. 이대게 겨울철 음식이에요. 4월 달만 넘어가면 뭐금어이가 되기도 하고 많은 뭐 굴이라든가 어패류라든가 이런 것도 거의 다 겨울에 먹는 거고 또 봄도달이다 가을 전어다. 봄가을에 주로 생산들이 나오고요. 진짜 여름에는 먹을 게참 없는 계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여름철에는 간단하게 먹는 음식들을 많이 해요. 그중에 국수류 많습니다. 그래서 비빔국수다, 또는 찬 냉국수다. 뭐 이런 국수류 집에서 또 간단하게 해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국수류 같은 걸 우리가 먹으면 아시겠지만 주로 탄수화물에 채소 좀 들어가지 단백질은 거의 들어가 있지를 않아요. 거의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된다. 국수로한 끼를 때울 때는 참 간단해서 좋긴 하지만 거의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거든요. 아시죠? 과잉의 탄수화물은 뱃살이 아주 주범이라는 거. 게다가 또 더우니까 우리 아이스크림 많이 먹잖아요. 역시 또 탄수화물이 많고. 그다음에 또 여름에 우리 과일 많이 먹어요 과일 과일과 채소의 차이는 당도가 10도 이상이 넘어가면 우리가 과일이라고 그 이하는 채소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일은 대부분 당이 많아요 요즘에 또 더욱 더 당도가 높은 과일로 많이 개량이 됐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생각 외로 많이 들어 있습니다 배, 포도, 사과 뭐든지 그래서 이런 과일로 또막 배를 채우시는 분도 있고 너무 많이 먹는 경우도 있는데 과일도 많이 먹으면 과일배가 나옵니다. 여름에는 또 열대야가 많아가지고 잠을 잘못 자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또 밤에 배고프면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우리가 야식 같은 거를 먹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야식 아시죠? 이게 또 뱃살의 주범이고요. 또 여름철에 집에서 땀 흘리면서 사실 요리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식 같은 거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당연히 또 외식을 하게 되면 나와있는 음식 아깝고 하기 때문에 역시 집에서 먹는 음식보다는 많이 먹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좀 하다 보면은요. 단백질 섭취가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단백질 섭취가 떨어지면 아시겠지만 필수 아미노산이 충분히 들어오지 않으면은요. 자꾸... 허기 가지고 해서 주전부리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런 주전부리 때문에 또 자꾸 간식거리 먹게 되고 해서 또 여름철에 뱃살이 많이 들어가는 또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 여름철에 뱃살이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운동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심한 운동은 안 됩니다. 더운 날씨에 해봐야 운동 별로 효과도 없습니다. 우리가 더운 날씨에 밖에 나가서 땀 뻘뻘 흘리면서 등산도 하고 막 이렇게 걷고 하는 거, 체중이 막 이상 끼고 쭉 빠진 것 같지만, 실제로는 땀나고 해서 탈수가 된 겁니다. 그를. 그걸... 살 빠진 걸로 오인해가지고 아 이렇게 운동했으니까 또 보존 좀 해야지 해서 어 칼로리 높은 음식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심한 운동 할 수도 없고요. 너무 지쳐요. 그래서 운동은 서늘한 아침 저녁이나 이럴 때 그리고 심한 운동 하지 마시고요. 유산소 운동으로 대체를 하십시오. 그래서 선선한 가운데서 땀 많이 흘리지 않는 운동 중요하고요. 두 번째 저는 이 여름철에는 너무 보양식 보양식 하다가 칼로리 높은 이제 육고기 식사를 하시면 육고기는 어차피 거기에 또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물성 단백질 적극 권장합니다. 제가 어떤 방송에 나가가지고 콩가루, 들깨가루, 참깨가루 이런 가루를 이렇게 혼합해가지고 이걸 신비의 음식이다 해가지고 밥이나 뭐 음식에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식물성 단백질이거든요. 단백질을 섭취 가 부족하면은 주전부리도고 기운도 더 빠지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단백질을 보충을 하긴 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이런 식물성 단백질도 제품도 많이 나와 있지만 집에서 좀 전에 이런 가루 같은 거 만들어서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쉐이크나 미숫가루 옛날에 우리 타 먹듯이 얼음이나 이렇게 시원하게 해서 부족한 단백질을 아침 저녁이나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한잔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내가 지금 막 피곤하고 그 살이 빠진 데 체중이 줄고한 거는 전혀 지방이 빠지지 않은 것이다 명심하시고요 그래서 여름철 뱃살 안찌는 법은 요 수분 보충을 같이 해주면서 단백질 섭취를 해주기 위해서 식물성 단백질 같은 쉐이크 좋고요 운동 심한 운동 절대 안 됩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그리고 서늘한 시간에 하시면서 잘또이 여름철에 몸을 가꾸고 또 몸이 축나지 않게 하시고 과잉의 이런 탄수화물 때문에 배안 나오게 하셔야 건강한 여름을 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